네, 안녕하세요. 산야초 하이랜더입니다. 네, 오늘은 집 근처에 그냥 얕은 동산에 왔습니다. 여기에도 다양한 식물이 있죠. 네, 오늘도 전문가는 아니지만 초보자의 시선에서 선명하게 영상을 전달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처음에 예쁜 꽃이 있어요. 네, 보이시죠? 각시붓꽃입니다. 이 각시붓꽃은 산에 가면 많이 만나실 수 있는데 붓꽃 중에서 가장 작다고 해요. 네. 잎도 가늡니다. 얇고 가늘고 약간 주름이 좀 있어요. 네, 이게 바로 각시붓꽃입니다. 각시라는 이름이 붙었다는 것은 예쁘다는 뜻이에요. 각시 둥굴레, 뭐 각시가 앞에 접두어로 각시가 붙은 식물들은 예뻐서 붙었다고 하니까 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옆에 보시면 네, 이렇게 생긴 식물이 있습니다. 잎은 아직 작은데 네, 약간 그 망개, 청미래덩굴 닮았죠? 저번에도 보여드렸는데 선밀나물입니다. 선밀나물. 네. 선밀나물은 벌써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초점이 안 맞네요. 네, 선밀나물이고요. 선밀나물은 이름답게 이렇게 직립하려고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밀나물은 있는데 그런 그냥 밀나물은 덩굴성으로 이렇게 자라면 옆으로 처지거든요. 근데 이 선밀나물은 직립 이렇게 쭉 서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의 형태는 밀나물, 청미래덩굴, 청가시덩굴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네, 선밀나물입니다. 네, 이게 청미래덩굴이죠. 망개. 청미래덩굴은 잎에 이렇게 얼룩무늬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어렸을 때 이렇게 얼룩무늬가 있으면 이제 포식자, 동물들이 잘 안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얼룩이 있다고 제가 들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가시가 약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가시가 좀 있어요. 네. 청가시 덩굴도 있는데요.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가시가 좀 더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차이가 있는 청미래 덩굴입니다.
네, 여러분, 이 알같이 생긴 열매인데 꽃인데요. 이게 바로 개옻나무입니다. 개옻나무. 네. 산에 있는 온나무는 다 개옻나무예요. 이 참옻나무는 자생종이 아니고 중국에서 들여왔다 그래요. 그래서 집 주변이나 밭 주변에 있는 것들은 참옻나무인 경우가 많고요. 이 산에 있는 것들은 다 개옻나무입니다. 네, 이것도 옷을 타시는 분들은 가까이만 가도 옷이 탄다고 해요. 네, 저는 옷을 먹어도 타지 않기 때문에 만지고 있습니다. 옷을 타시는 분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줄기가 붉은 게 특징이죠. 네, 개옻나무였습니다. 개옻나무는 참옻나무도 그렇고 잎에 톱니, 거치가 없죠. 네, 여러분, 5월달은 산에 가면 하얀 꽃들이 아주 많습니다. 층층나무, 가막살나무, 네, 덜컥나무는 좀 적고요. 그리고 이 노린재나무 꽃이 있습니다. 네, 이게 노린재나무인데요. 꽃이 예쁘죠. 이 술들이 아주 많이 달려서 끝에 노란 것들이 많이 달려 있어 가지고 정말 예쁩니다. 잎은 이렇게 생겼고요. 잎이 조금 둥근 편, 끝은 뾰족하고요. 겉이 톱니도 약간 있고 털이 있네요. 네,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면에도 털들이 좀 있습니다. 이 노린재나무는 왜 노린재냐면 이 태우면 노란 재가 남는다고 해요. 그래서 노린재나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5월달에 이렇게 5월 초에 꽃이 핍니다. 정말 예뻐요. 노린재나무도 검노린재나무가 있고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그냥 노린재나무로 꽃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꽃이 굉장히 예쁘죠? 네, 노린재나무였습니다. 네, 여러분, 이것은 나무인데요. 오리나무라고 아시나요? 네, 오리나무도 종류가 좀 있는데 요거는 물오리나무입니다. 이렇게 잎이 결각이 약간 물결처럼 돼 있고, 네, 거치도 이렇게 있는데, 네, 약간 이렇게 물결 같은, 제 기준입니다. 물결 같은 잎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인데요. 이게 바로 물오리나무입니다. 네, 보시면 줄기가 이렇게 점같이 어린 나무인데 점이 촘촘하게 있네요. 줄기 쪽에.
약간 어린 잎은 갈색을 띠기도 하네요. 네. 잎은 복엽으로 어긋나기인 것 같습니다. 하나씩 달려있죠, 좌우로. 네, 그리고 한 가지의 잎이 또 많이 달려있습니다. 어긋나기로. 물오리나무입니다. 네, 이거는 산에다가 산주인분이 심으셨나봐요. 꽃이 많이 졌는데 밥튀기를 닮았다고 박태기나무가 됐죠. 네, 박태기나무입니다. 이 박태기나무는 콩과라서 벌써 꽃이 지고 이 열매가 꼬투리, 콩 꼬투리가 열렸습니다. 이게 더 커지겠죠? 네, 잎은 하트 형태의 톱니도 하나도 없고 맨들맨들한 하트형 잎을 가진 박태기나무입니다. 박태기나무. 네, 사람들이 산마늘로 가장 많이 오인하는 바로 은방울꽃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꽃대가 나와서 구분이 쉬우시죠? 꽃대가 없을 때 많이 헷갈리시는데 이 산마늘은 잎이 더 두껍습니다. 그리고 좀 부드러워요. 그리고 잎이 약간 도톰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지만 은방울꽃은 잎이 얇습니다. 그리고 찢어보면 이렇게 옆으로 잘 안 찢어지고 이렇게 길게 찢어져요. 결대로, 이 결대로 찢어지는데 산마늘은 이렇게 가로로 찢어도 부드럽게 잘 찢어집니다. 그냥 이렇게 당겨봐도 질긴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겨우 이렇게 잡아 당겨야 찢어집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건 항상 말씀드리지만 산마늘은 뜯으면 마늘 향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일반적으로 야생산에 산마늘이 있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많이 나는 지역이 따로 있어요. 그런 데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보시는 것들은 거의 은방울꽃이기 때문에 이렇게 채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은방울꽃은 꽃이 정말 예쁘죠? 은방울꽃입니다. 예, 그리고 이것도 저번에 보여드린 개머루입니다. 개머루. 벌써 꽃이 폈네요. 네, 개머루. 머루는 먹을 수 있는데 개머루는 맛도 없고 시고 <laughs> 네, 그렇죠. 네. 이 개머루는 앞뒷면이 똑같이 파랗습니다. 머루는 뒷면이 조금 하얘요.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산에는 거의 개머루더라고요. 이거 아니면 가세잎 개머루, 잎이 갈라진 거 있죠. 네. 새머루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엉겅퀴죠? 그냥 엉겅퀴입니다. 이 엉겅퀴는 어렸을 때 솜털이 많더라고요. 큰 엉겅퀴가 있는데 큰 엉겅퀴하고 그 지느러미 엉겅퀴는 솜털이 별로 없습니다. 약간 자주 보시면 차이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 끝에 가시가 있죠. 그 방가지똥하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가지똥은 경화되면 가시가 조금 찔리는 듯한데 이 엉겅퀴는 어렸을 때도 가시가 되게 날카로워요. 그리고 방가지똥보다 더 깊게 이렇게 갈라지는 걸 결각이라고 하거든요. 결각이 더 깊게 갈라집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그냥 엉겅퀴입니다. 네. 이거는 약간 뾰족뾰족한 톱니를 가지고 있고요. 잎이 약간 타원형, 네, 오이풀입니다. 오이풀. 네, 잎은 복엽인데 마주나게 하면서 끝에 한 잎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잎의 모양이 특이해서 네, 잘 알아보시기 쉬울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에 작은 잎이 달리는 경우도 있네요. 네. 이 오이풀은 뜯어서 비벼보면 오이 냄새가 난다고 해요. 그래서 오이풀. 오이 냄새 나는 식물이 좀 있죠. 고광나무도 있고 뻐꾹나리도 있고. 오이풀. 네, 요거는 작긴 한데 언뜻 보면 취나물 같이 생겼죠. 하지만 잎 가장자리에도 하얀 게 좀 보이는데 돌려보면 네, 수리취나 이런 것처럼 하얀 섬유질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는 솜나물입니다. 솜나물. 솜나물은 꽃이 봄에 한번 피고 가을에 꽃대가 더 길게 올라와서 꽃이 두 번 피더라고요. 잎에 약간 광택이 있고요. 뒷면만 보면 확실히 아실 수 있습니다. 취는 아니고요. 솜나물입니다. 솜나물. 네, 이게 취나물이죠. 참취. 취나물은 잎을 안쪽으로 말고 나오네요. 어렸을 때는 이렇게 부드럽다가 이렇게 진한 녹색으로 바뀌면서 조금 뻣뻣해지죠. 하지만 이 정도는 아직 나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향이 아주 좋죠. 참취입니다. 참취.
네, 이곳은 무릇입니다. 무릇. 그냥 봤을 때 무슨 난 같기도 하고요. 무릇은 보통 거의 여기 아랫부분이 이렇게 적갈색을 띱니다. 네, 확실한 것은 캐보면 아는데, 캐보면 뿌리가 그 덩이줄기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알뿌리 같이 생겼어요. 뿌리가 아니라 줄기라고 해야 되죠? 네, 한번 캐서 뿌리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하나를 캤는데요. 네, 이렇게 비늘줄기가 부풀어 있습니다. 이게 뿌리죠. 여기는 줄기죠. 비늘줄기. 생약명이 면조화라고 하기도 하고요. 네, 이거를 옛날에 고아서 엿으로 만들어서 먹었다고 해요. 네. 무릇이라는 식물인데요. 이것은 이제 스님들이 드시지 않는 오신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오신채는 파, 마늘, 달래, 무릇, 부추. 네. 다시 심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산에 가면 흔하게 보시는데요. 잎은 이렇게 생겼고요. 가시가 있습니다. 여기. 예. 바로 산딸기입니다. 산딸기. 산딸기도 종류가 많은데 이거는 그냥 산딸기고요. 예, 하얀색 꽃을 피우고 조그만한 딸기가 열리죠. 수리딸기, 장딸기, 줄딸기, 뭐 곰딸기, 복분자 딸기 등등 딸기 종류는 많은데 이거는 흔하게 보실 수 있는 잎 모양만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네, 여기도 있죠. 네, 산딸기입니다. 네, 앞에 보이시는 식물은 잎 끝부분이 갈색이죠. 그리고 위에도 털이 많은데 흰 털과 갈색 털, 긴 갈색 털이 같이 있는 노루오줌입니다. 노루오줌은 꼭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지더라고요. 삼지구엽초처럼. 네. 털만 보면 쉽게 아실 수 있는 노루오줌입니다. 네, 그리고 꿀풀과의 털이 좀 짧고 사각형 줄기, 마주나기 잎을 가진 산박하입니다. 산박하하고 파리풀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산박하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뜯어서 향을 맡아보면 은은한 박하향이 나요. 그래서 산박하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습니다. 네, 산박하입니다. 네, 좌우로 잎이 하나씩 나 있고요. 털은 없습니다. 매끈하네요. 뒷면은 약간 약간 백색을 띠고 있고요. 둥굴레입니다. 둥굴레. 네, 그냥 둥굴레로 보여지고요. 둥굴레도 종류가 많은데, 네, 퉁둥굴레, 용둥굴레, 뭐 층층둥굴레, 층층 갈고리 둥굴레 많죠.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둥굴레로 보여집니다. 다양한 둥굴레가 있는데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둥굴레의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잎이 크고 어린데도 크죠. 반질반질한 이 나물은 원래 독초예요. 지리공, 자리공, 예. 미국 자리공인데요. 이맘때 끊어서 데치고 우리고 말려서 먹으면 먹을 수는 있다고 합니다. 네, 저도 먹어봤는데 맛은 있어요. 근데 이제 데치고 우리고 하는 과정을 많이 하셔야죠. 그냥 드시면 안 됩니다. 네, 미국 자리공입니다. 장롱나물로 유명하죠. 네, 이 나무는 콩과입니다. 콩과가 다 잎이 이렇게 생겼죠. 네, 흔한 아까시나무, 아카시아 나무라고 하시는데 정명은 아카시아가 아니고 아까시나무. 네. 어른들은 아카시아라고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네, 아까시나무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나무예요. 나무의 새싹인데 잎이 3장씩 나죠. 이것은 단풍나무과의 복자기라는 나무입니다. 비슷한 나무로 복작나무가 있는데요. 이 복자기는 털이 많고 거칠거칠하고요. 복작나무보다 잎이 더 큽니다. 저도 복작나무는 안 봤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이 복자기가 복작나무보다 잎이 더 크다고 해요. 네. 이제 털의 유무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는 이 복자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전에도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복자기입니다. 이름이 특이하죠? 네, 이게 바로 이것도 얼마 전에 설명드렸지만 네, 뚝갈입니다. 뚝갈. 네, 황화패장은 마타리고 백화패장, 하얀 꽃이 피는 네, 마타리과 식물 네, 뚝갈입니다. 뚝갈. 어렸을 때 모습은 이렇게 둥글둥글 하다가 점점 잎이 이렇게 갈라지죠. 네, 뚝갈의 모습입니다. 네, 언뜻 보면은 까실쑥부쟁이랑 비슷한데요. 잎자루가 아주 길죠? 이거보다 더 길어집니다. 더 긴 것도 많이 있고요. 짧은 것도 있지만 이것은 미역취입니다. 미역취. 많은 분들이 미역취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미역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잎자루가 엄청 길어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가을에 노란 꽃이 핍니다. 미역취였습니다.
네, 5월 달에 꽃이 피는, 흰 꽃이 피는 대표적인 식물 중에 하나, 아직 안 폈는데요. 바로 까마귀 쌀나무가 변형된 이름 가막살나무입니다. 이렇게 생겨서 잎이 조금 좁은 게 있습니다. 덜꿩나무인데요. 덜꿩나무는 꽃이 가막살나무보다 조금 먼저 핍니다. 그리고 가막살나무는 여기에 실 같은 타겹이 없는데 덜꿩나무는 그 실 같은 타겹이 있어요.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네, 이 열매가 요새 약재로 많이 쓰더라고요. 효능이 좋다고. 네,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가막살나무입니다. 가막살나무. 네, 지금 꽃대가 길게 올라오는 이 식물은 소리쟁이랑 비슷하지만 좀 더 작고 잎자루도 짧고 길쭉하긴 하지만 수영입니다. 수영. 소리쟁이랑 좀 다르죠? 네, 비슷한 과긴 합니다. 네. 수영이 벌써 이렇게 자라서 잎이 길쭉해졌어요. 소리쟁이는 잎이 훨씬 더 크죠? 길고. 수영이라는 식물입니다. 네, 자주 보여드리는 묏미나리. 이 묏미나리는 잎이 갈라지는 부분에 붉은빛이 있긴 합니다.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 잎의 형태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체로 많이 갈라지진 않아요. 보통 3회 정도? 요 정도? 네, 2회에서 3회 정도 갈라지는 맛있는 나물 묏미나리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주 괴불주머니 꽃이 잔뜩 피었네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